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전 여러분들의 덩이덩이 온덩이입니다. 네 여러분, 저 온덩이 이번에 들고 온 게임은 초보 쯔꾸르 제작자들의 특징 3 3.0입니다. 스토리 갓게임이라고 하고, 여기 타이틀 화면 보면은 모니카와 센주 그리고 발디 선생님이 있고, 여기 그 포켓몬 누구더라? 마이너스 플러스 G 마이너스 이내가 있고, 여기 오직 나만 생각해 깜찍한 시간 가소롭고 마참내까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1과 2를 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3가, 이번에 나온 건 아니죠. 원래 있었지만 제가 이번에 들고 온 3가 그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의 마지막 시리즈가 되는 그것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타이틀 화면 BGM이 아주 신나네요. 네, 그럼 좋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러면은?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47, 타이틀의 상태가 더 이상해짐. 전 개인적으로 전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48, 자기가 만든 게임을 스스로 갓게임이라 지칭하나 정작 살펴보면 똥게임이다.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49, 시작 맵을 기본 상태에서 바꾸지 않고 그대로 이벤트를 진행시킴. 이 게임은 픽션입니다. 실존하는 지명, 단체, 인물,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본 게임은 2차 창작이며 모든 등장인물은 0세 이상 99세 미만입니다. 2003년하고도 10개월 1일 전 제작자 스풋은 초특기를 완성한다. 무서운 일이다. 그리고 지금 역겨운 일이 시작되려 한다. <laughs> 이건 그 이야기이다. 그쵸. 나온 얘기들 다 99세 미만이라는 거하고, 그리고 나오는 대사, 스타트 대사 전부 다 무서운 게임을 패러디한 부분이죠. 아르시스 안녕, 난 연습용사 자크라고 해. 할 게 없으니 모험을 떠나야지. 아르시스인데? 위쪽 길을 떠나서 전작과 마찬가지로 맵 이동은 말을 걸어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작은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는 걸 추천. 네, 했습니다. 그리고 잦은 세이브를 권장합니다. 이게 쯔꾸르 게임에서 잦은 세이브를 권장한다고 하면 좋은 뜻이 아니죠, 별로? 이유는 좀만 지나면 알게 될 겁니다. 일단 잦은 세이브를 하라고 하니까 세이브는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하지? 라면 끓여 먹고 PC방 가서 게임이나 해야겠다. 전작을 그대로 복붙한 거지 전작과 거의 100% 같은 전개가 이루어짐. PC방까지 같은 전개가 이루어집니다. 귀찮음 때문이 아니라 의도한 겁니다. 그쵸? 전작 초보 쯔꾸르 제작자들의 특징 2에서도 이제 가가지고 건물이 3개가 있고, 오늘 하나밖에 없네. 저번에는 양쪽에도 건물이 있어서 양쪽은 그 게이가 사는 집이었죠. 여기가 이제 센주 PC방. 아, 이번에 언더테일 발디 PC방이 됐네. 저번에는 센즈 PC방이었는데. 그리고 공중부양 컴퓨터는 그대로 있네요. 대신 하고 있던 아기들이 다 사라졌네요.
와, 뚫렸다. 길이 뚫려있다. 아, 컴퓨터가 이렇게 많은데 하지 못하는 건가? 네, 아무것도 없고. 저기 뭐지? 마왕의 힘을 이어받은 흑우였죠? 전편에 나온 한 150대 정도 때려야지 죽던 그 친구죠. 마왕의 힘을 받은 흑우. 저희 PC방에 온 걸 환영합니다. 1시간에 2,000원이고요. 사양도 짱짱하지요. 그럼 돈을 내시죠. 그쵸? 전판과 같이 이번 판도 돈이 없죠. 물가가 올라서 PC방 가격도 비싸짐. 전편에는 PC방 가격이 1,000원이었는데 이번엔 2,000원이 되네요. 하지만 전 주인공은 돈이 없어요. 점점점. 아니, 돈이 없으신 건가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지옥에서 불타세요. 꺄! 하고 이제 뻥뻥뻥뻥뻥 하고, 이럴 수가, 내가 돈을 안 가져오다니 이건 말도 안 된다고 엉엉. 일단은 앞으로 나아가는 게 좋겠어. 세이브는 처음에 조언했다시피 잦게 해줍시다. 이거 <laughs> 이제 뭐냐, 언더테일을 넘어가지고 어디선가 많이 본 맵을 사용하고 혹시 다른 게임을 뜯은 건 아닌지 의심됨. 당연히 저는 게임 안 뜯었습니다. 일일이 손으로 맵 따라하는 겁니다. 네, 어떤 게임이 생각나는 그런 맵이네요. 헐, 아까 전에 봤던 그 맵이잖아. 개소름. 그것은 개와 소가 산을 오르는 개소오름입니다. 머스타드. 헐, 아까 전에 봤던 그 맵이잖아. 개소름. 헐, 아까 전에 봤던 그 맵이잖아. 개소름. 헐, 아까 전에 봤던 그 맵이잖아. 개소름. 똑같은 맵이 계속해서 반복된다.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54. 이쯤 되면 그만 반복될 거라 생각해보면 헐, 아까 전에 봤던 그 맵이 아니잖아. 불편. 요건 몰랐네. 헐, 헝, 그렇게 자크는 갑자기 기절하고 마는데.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55. 개연성이 는 곳만큼도 없는 전개. 여기도 아까 봤던 맵이 아닌데 근데 뭔가 편안해지는 기분이 드니 인정. 재밌네. 위쪽 길로 가서 모험을 시작하자. 어? 안녕하세요. 스풋 아니야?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1편을 만든 스풋님이시죠? 나 제작자임. 아, 레알 그럼 여기서 나가게 해주세요. 사실은 아님. 이미 힘 뺏긴 상태라. 그 대신 내가 힘 뺏긴 이유라 너가 좋아하는 것들이 담긴 전설 같은 걸 알려줄 수 있는데 어때? 알려주세요. 어떡하지? 전설을 볼까? 당연히 그렇게 나가셔야지. 전설 모음. 옛날 옛적 그림자를 따라 어떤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다. 그것은 희망의 전설, 그것은 꿈의 전설.
그것은 빛의 전설, 그것은 어둠의 전설. 그것은 바로 무한돈의 전설. 와! 무한돈! 수천 년과 빛과 어둠은 조화를 이루고 살며 세상에 평화를 가져왔다. 하지만 그 균형이 깨어지는 순간, 이거 어둠이 개새끼구만 저거. 끔찍한 핏더미가 내리리라. 결론적으로 무한돈이 문제구만. 또 공포에 휩싸인 하늘은 검게 변하고 검에 질린 땅은 떡락하리라. 그리하여 대지의 고통은 점점 빨라지고 최후의 <laughs> 흑마법을 요청하게 되리라. 의지 넘어서다. 하나 그 순간 가망을 없음을 느낀 새 영웅이 세상의 끝에 나타나리라. 님, 공기, 그리고 어둠에서 온 스풋. 아, 그러니까 나하고 뭐냐, 너하고 그리고 공기. 공기 왜 또 있어 갑자기. 오직 그들만이 샘을 봉인하여 샘, 나빠, 봉인, 그들에게 무한돈을 갈취할 수 있으니 그리하여 균형은 회복될 것이며 우리는 PC방의 위기에서 벗어나리라. 문장의 표시를 오용하여 음악과 그림, 문장의 싱크가 맞지 않음. 뜬금없이 델타룬을 패러디함. 특히 그 중에서도 전설을 많이 패러디함. 그치. 언더테일을 넘어서 이제 델타룬이지. 아, 놀랍다. 어때? 참 좋은 전설이지 않아? 님 그림 왜 이렇게 못 그림? 내가 그려도 그것보단 잘 그릴 것 같음. 그림이 다소, 아니 매우 구리함. 아, 근데 난 저런 그림이 더 좋더라고. 이게 또 보기에는. 저런 게 또 약간 조금 똥내음이 있고 재밌고 보기도 좋달까. 지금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빨리 샘이라는 자를 찾아가 그의 무한돈을 갈취해야만 한단 말이야. 아, 그러네. 그러고 보니 내가 돈이 없어서 <laughs> 쉬어발린 진짜. 이곳으로 텔포당한 거였지? 이응이응. 그럼 당장 합류해서 샘을 찾아가도록 하자. 아마 그리 멀리 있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 아마도. 스풋이 파티에 합류했다. 공기도 파티에 합류했다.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밝은 바탕에 흰 글자가 출력되어 뭔 소린지 일도 알아듣기 힘듦. 나도 방금 긴가민가 했어. 그럼 가자. 샘을 봉인하러. 자, 이제 스풋과 공기가 파티가 되고 나머지 파티에 있던 두 명이 사라졌죠? 뚱뚱뚱뚱뚱뚱뚱. 아, 갑자기 또 맵이 달라져서 불편. 그렇게 자크는 기절하고 스풋과 공기는 쓰러진 자크를 운반하였다. 그래가 엘테일이란 시간이 지났다. 그들은 마침내 샘의 은신처를 찾았다. 그럼 다시 그들의 시점으로 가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60. 스토리를 전부 텍스트로 처리함. 텍스트로 처리해서 간편하고 좋네 뭐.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61. 장소 이동을 할 때 보는 방향을 설정하지 않아 이상한 방향을 바라본다. 점점점. 이번에 우측 보고 있죠 또. 자크. 아니 저것이 샘의 은신처. 덜덜. 스풋. 맞아. 내가 조사해본 결과 저곳이 확실해. 그리고 저곳에는 수많은 함정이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떡하지? 뭘 어떻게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 우리 무한돈을 챙기지 못한단 말이야. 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 무한돈을 얻을 수만 있다면 목숨도 안 아껴. 안 아까워. 함정이 많다는 것부터 벌써 불안하죠. 아는 생각보다 불편한데 대칭이 아니잖아. 대칭이. 이럴 수가. 분명히 바깥은 초라했는데 안으로 오니 겁나 넓어지다니. 역시 이럴 줄 알았어. 그쵸? 밖은 허 벌판에 있는 조그만한 텐트였는데 들어오면은 저기 아오니에서 나올 법한 저택으로 바뀌어있죠. 실내가. 일단은 각자 흩어져서 이 저택을 조사하자. 분명히 샘은 어딘가 숨어있을 것 같거든. 아님 말고. 각자 흩어져서 조사하자면 니네 왜 안 꺼져? 왜 내 파티에 아직도 있는 거야? 각자 흩어져서 보자면서. 여긴 지금 가고 싶지가 않아. 이유 없이 장소 이동을 할 수 없어. 아, 여기 먼저 여기로 가는 게 국룰이란 말이야. 왼쪽으로 가면 이제 화장실 있죠? 저기 위쪽에 내가 또 나왔어. 헐, 뭐야? 누구세요? 무섭다. 이쪽도 안 되고. 그럼 천상 2층밖에 없는 거네. 여긴 막혀서 못 지나가는 것 같아. 뭐라고 싶은 거지 대체 그럼? 이쪽도 못 가고 위층도 못 가고. 여기나 뭐야? 아, 이게 딱 요쪽에는 안 돼 있고 왼쪽에 돼 있었네. 이동할 수 있는 게. 아니, 앞에 문이 있잖아. 문에게 꼭 말을 걸어봐야 할 것만 같아. 혹시 모르니까 2번 파일에 저거! 오, 깜짝아. 어우, 씨. <laughs> 아니, 생긴 건 겁나 형편없게 생겼는데 <laughs> 갑자기 나와서 놀랐어. 아, 수치스러워. 아, 부끄러워. 저런 거에 놀라다니. 아, 씨발. 갑자기 튀어나와서 개놀랐네. 갑툭튀를 부적절하게 사용한다. 63. 근데 놀라버린 나는 부적절한 사람. 점점점. 뭐야, 절대 가동시키지 말라고? 원래 이럴 땐 가동을 시켜야지. 에이, 뭐야, 별것도 아니여. 짐승오니.
뜬금없이 아오니가 게임에 등장. 그쵸. 옛날에 특히나 더더욱 뭐냐 그 아오니 붐이 많이 일었을 때는 이제 아오니의 수많은 패러디들도 나오고 아오니 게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오니가 갑자기 나오는 경우도 많았었어요. 이거는 저도 옛날에 봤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미친, 갑자기 괴물이 나타났다. 그럼 아까 전 스위치가 괴물을 소환하는 스위치였던 건가? 이런 슈바, 얼른 튀어야겠어. 추격 이벤트가 delay 없이 시작돼. 추격 이벤트 도중 문장을 표시해 플레이어를 지속적으로 방해함. 그래도 다 이거 안 꺼놨네. <laughs> 헤헤. 세이브 먼저 하고 붙으면은 탁탁탁탁탁 처음이니 봐줘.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67. 추격 이벤트와 접촉한 뒤 문장을 출력해 유한 츠쿠요미가 발생함. 아! 아! 아. <laughs> 아니 이거 뭐냐 궁금해가지고 한번 뭐냐 부딪혀본 건데 유한 츠쿠요미는 생각도 못했네 내가. 그러면 안 부딪혔을 때 바로 나가보죠. 이랬어. 갑자기 구조가 바뀌었어. 도망쳐. 그리고 맵은 갑자기 어두워졌어. 의자 넘어서다. 랄프, 의자를 가지거라. 네가 없으면 생기가 없는가. 랄프. 아, 진짜 게임 오버야? 아, 이제 뭐냐 위에서는 벗어나니까 유한 츠쿠요미 말고 그냥 바로 죽네. 아이, 어이가 없네. 바로 넘겼는데. 아, 바로 눌렀는데 왜 이래. 아, 넘어왔으면 다시 세이브하고. 내려가, 내려가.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시야 가리는 것들 다 가닥에 한명 앞 시야를 그림이 표시로 가려서 그림 치고 쫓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 무슨 뜻이냐면 뭐냐 이 여기에 검정게 이렇게 가운데만 있고 주인공을 안 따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말고는 다 어둡다 그런 뜻입니다 대충. 하지만 제가 뭐냐 대략 13년, 12년, 13년 정도의 오니로 단련된 기본 인공지능을 사용하여 추격 쪽에서 대략 12, 13년의 경력으로 세워진 저 온덩이의 아오니 피지컬이면은 이 정도는 아주 쉽습니다. 앞에 거는 죽은 게 아니라 설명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희생을 한 거죠. 그렇습니다. 휴, 이제 괴물이 따라오지 않겠지? 이동 완료까지 대기 기능을 쓰지 않아 이동 중에도 이벤트가 발생함.
안돼, 제발 저를 죽이지 마세요. 흑흑흑흑흑흑흑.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된 이상 나의 숨겨진 힘을 개방하는 수박에는 수박. 내 영혼의 깊고 깊은 곳에 알 수 없는 불타오르는 무언가가 느껴져. 날 죽게 두지 않을 불타오르는 기분. 의지. 인간들로만 끝나지 않을 거지. 만약 날 지나간다면 넌 모두를 죽일 거잖아. 안 그래? 괴물들, 인간들 다. 이응 이응 그럴 거임. 꺄! 여긴 어디지? 아까 괴물에게 당한 뒤 이상한 곳으로 떨어졌어. 이 망할 노예 무한 돈 때문에, 놈의 무한 돈 때문에. 흑흑. 일단은 사라진 스풋을 먼저 찾는 것이 좋겠어. 분명 전설에서도 세 명이 모이지 않으면 샘을 봉인할 수 없다고 했어. 스푼 여기 있잖아. 왜 그래? 스푼도 있고 공기도 있는데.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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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뭐야? 아, 깜짝아. 나 진짜 순간 버그인 줄 알고 깜짝 놀라 했었네. BGM이랑 뭐냐 무한반복되고 멈춰가지고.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72. 자동실행 이벤트가 계속 반복돼 게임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아. 72. 자동실행 이벤트가 계속 발바되어 게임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아. 아, 왜 그래? <laughs> 안 돼. 심각한 오류 발생. 무작위 장소로 주인공 텔레포트 명령 실시하겠음. 야! 갑자기 이상한 데 떨어졌네. 무한 언더테일인가? 어쨌든 출구를 찾자. 초보 알만툴 제작자의 특징 73. 맵 이동을 할 수 있는 곳을 표시하지 않은 반짝이를 생각할 필요가 있음. 아니, 어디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금 장난이 심하신 것 같습니다. 안 보이는데? 뭐 있는 거 있나? 아, 네, 그러면은 이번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3편 3.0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아주 정말 앞 시리즈에 비해서 정말 재밌었던 게임이네요. 더 뭐 여러가지 특징도 많아지고 뭐 패러디도 많아지고 아무튼 뭐 되게 많이 나왔던데 아무튼 <laughs> 캐릭터도 같고요. 아무튼 뭐냐 끝났다는 건 농담이고 <laughs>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이제 뭐냐 제가 직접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찾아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어서 다음 영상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이제 이거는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한 3.5 정도가 되겠고, 이제 3.25 정도가 되겠고, 다음 편에 올리는 게 이제 3.0 마스터 버전이 되겠죠. 뭐라는 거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3편 전편 1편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 다음에 더 완벽하게 보완을 해서 이 초보 쯔꾸르 제작자의 특징 3.0을 완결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전 여러분들의 덩이덩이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